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2023년 하반기에 양띠 운세 한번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양띠 올해? 올해 양띠들이 그래도 운이 그렇게 썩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썩 그렇게 좋은 것도 없었던 것 같은데 상반기에는 33살 신미생들은 올해 91년생 33살 신미생들은 직장이나 내가 앉은 자리에서 이동 변동이 좀 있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결혼 안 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지만 결혼하신 분들도 그렇고 지금 연애 중이신 분들도 이별수가 조금 들었어요. 올해는. 응? 상반기 때도 그렇고 하반기 때도 그거는 진행형일 것 같아. 근데 직장으로 옮겨도 예를 들면 지금 현재 내가 있는 내 자리보다 옮겨가면 더 좋을까? 그렇게 내 생년운을 디테일하게 좀 들어가서 봐야 되겠지만 전체적인 운으로 봐서는요, 이건 내 개인 견해니까 그 자리가 그 자리인 듯. 그래서 고민을, 자리가 이동이 나온다 해도 고민을 한 번쯤은 하고 옮기셨으면 좋겠고요. 사고도 조금 보였어요. 상반기 때 사고로 조금, 왜냐면 교통사고라든지 이런 관재 이런 것도 조금 엮여 있는 분들이 참 많았거든요. 요게 하반기 때도 어떻게 보면 진행이 될 수는 있어요. 반대로 내가 문서 이동이라고 그럴게요. 오히려 어린 친구들인데 그렇게 어리진 않는데 내가 예를 결혼해서 청약 당첨이라든지 이런 문서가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직장의 이동 변동이나 이런 운으로는 조금 불안한 감은 있는 반면에 하반기 때도 보세요. 문서, 청약, 금전에 이렇게 조금 힘들었던 친구들 제가 점사 봐본 거로는 하반기 때 좀 봅시다. 금전은 마련이 되겠어요. 청약 당첨됐네. 문서 있네요. 청약 당첨됐네요. 들어가셔도 되겠네요. 금전에 조금 해결을 좀 되시겠네요. 하반기 때는. 금리는 아무래도 1, 2%라도 1%라도 떨어지면 젊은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잖아요. 그렇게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상반기 때 올해 우리 금리가 상반기 때보다 하반기 때는 올라가지는 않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금전에 좀 관심 있는 친구들 제가 희망을 좀 줬던 것 같아요. 의외로 젊은 친구들이 청약 당첨 이런 거에 많이 넣은 친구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내가 전본 친구들. 그것 때문에 이제 젊은 친구들 하다 보니까 계획 세우기가 조금 무섭잖아. 어느 정도 나이 40, 50대 되시는 분들이야. 과거에 살아온 노하우가 있었기 때문에 아, 이럴 때는 이렇게 결정을 하면 되겠다는 건 결정이 나오는데 젊은 친구들은 결정이 하기가 좀 어려우셨나 봐. 점사 보러 오신 분들 많았어요. 그 문제로. 45살 기미생들은요, 올해는 병원 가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병원 가시는 분들이 좀 몸이, 특히 여자분들 여자분들 간단하게 몸에 칼을 대는 이런 분들이 좀 많았고요. 칼을 대시는 분들이 좀 많았고, 그 대신에 반대로 남자분들은요, 올해는 하반기 때 내가 이동 변동이 들어오잖아요. 하셔도 됩니다.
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내가 자리를 이동을 뜬다, 자리를 옮긴다, 문서를 잡는다, 이렇게 계획을 잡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시작을 하셔야 되는 게, 사업도 마찬가지, 장사도 마찬가지. 왜냐면 이 지금 시작을 하셨다가 이분들은 이제 내년 내후년으로 넘어가시면 47 성주 운 들어오시는 분들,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 내 사업하시는 분들, 내 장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자리가 잡혀서 운을 받으면서 열어주시면 좋거든요. 지금부터 준비하신다고 계획을 하시면 준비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 대신에 이제 여자분들이 조금 병원 신세를 지신 분들이 많았는데, 몸에 칼 대는 분이 많으셨는데 올해 운이 세운으로 또 그렇게 들어오신 분들 많았어요. 내가 점사 본 거로는. 근데 하반기 때도 여성분들은 건강관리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 응? 잘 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이제 자궁, 질, 방광, 배꼽 밑으로 요렇게 조금 안 좋아서 들어오신 분들 참 많으셨어요. 그쪽으로 좀 지금도 좀 몸이 내가 컨디션이 이쪽으로 좀 느낌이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병원 가셔서 검사 한 번쯤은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57세로 보시면 정미생들은 오히려 운이 좋아요, 올해. 정미생들 같은 경우는요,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그렇고 일곱 성주 운의 대운까지 같이 겹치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뭐 준비하거나 시작하시는 분들 준비하라고 제가 얘기를 많이 해드렸어요.
오,
어떻게 보면 50 중반이긴 하나 뭐를 벌리는 시기가 아니라 이제는 수습할 나이라고 보셔야 되는데, 이 양반들은 과감하게 제가 시작을 해도 좋겠습니다라는 답을 내가 많이 내려드렸던 것 같아요. 이거 올해 내가 뭐를 하고자 마음을 먹고 계시는 분들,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올해 가기 전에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 대신에 꼭 시작을 하실 때 제가 당부드릴 수 있는 건, 집안으로 다 이렇게 성주를 모셨던 집안이거나 위에 조상님 전에 많이 빌던 공줄이 있는 분들은 내가 뭐를 사업이나 장사도 뭘 시작하기 전에 한 번쯤 인사는 드리고 시작을 꼭 해드렸으면 좋겠어요. 응? 왜냐면 위에 내려왔던 공줄들을 이어받아야 내 오늘 제대로 열 수 있잖아요. 응? 그렇게 보시면 되고, 69세, 아유, 올해는 을미생도 숨만 쉬어도 다행이야. 어찌 보면.
아이고야.
응? 올해 고비 잘 넘기셔야 돼. 9시잖아요. 이렇게 볼게요. 1에서 10 중에 우리한테 1에서 10 중에 가장 높은 숫자가 9잖아. 그 바람은 무시 못 하거든요. 어?
금전이 좀 많이 나갔을 것 같고 금전이 많이 힘들었던 분이 많으실 거고, 올해는 뭐 하반기 운세라고 해도 올해는 그냥 어디 투자하지 말고 누가 만져봤다 해도 돈 주면 안 돼. 이 양반들은 어디 투자도 하면 안 돼. 내 몸 관리만, 병원 관리를 좀 있을 거고 몸이 아플 거예요. 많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신데 병원 가서 차라리 조그만 시술 같은 거라도 하라 그러면 그냥 몸에 칼을 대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고비 올해 내가 지금 상반기 이렇게 지나와서 보면은 을미생들 때문에 을미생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정성 같은 걸 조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유독 많았던 것 같아요. 응? 이 양반들 조금 힘들다고 그래서 이걸 좀 제껴주려고 많이 정성 들인 걸로 내가 지금 아는데, 그만큼 양띠들 전반적으로 보면 69세 되시는 분들, 응? 을미생들이 올해 고비 잘 넘겨셔야 된다는 소리를 많이 나왔던 것 같아. 응? 문서 내놓고 문서 안 팔려서 힘들었던 분도 많으시고, 문서도 그거 조금 있는 것 같고, 가정의 불화, 자식 간에 이런 시비, 관재, 응? 이런 것도 조금 있었던 것 같고, 그냥 막히는 형국이라 그래야 돼. 전체적으로 내가 정신을 차리지 못할 정도로 자꾸 일이 수습하기도 전에 터지고 수습하기도 전에 시끄럽고 소리가 나고 가정에, 응? 근심이 생기고, 그리고 그런데다가 내 몸까지 안 따라주네, 힘드네, 이런 해라고 봐야 돼. 응? 그래서 하반기 때는 상반기 때 이렇게 막 터지고 막 몰려온다라고 하면 하반기 때 조용히 수습 잘 하시고 건강관리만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올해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는데, 대부분 이제 이렇게 보시게 되면 내년에요. 생일달 지날 때까지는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 다 넘어갔는데 내년 닥치고 나니까 더 힘드네, 막바지인데 너무 힘드네, 이런 분들은 많으신데, 대부분 저도 이제 이렇게 오시면 말씀해드리는 게 그 다음 해년 생일달 지날 때까지는 조심하십시오라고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생일달 지날 때까지는 조심하는 게 좋아요. 조금 몸이 이상이 있으시면 병원 가시고. 근데 양띠분들이 좀 고집이 있어서 병원 잘 안 가요.
아이고.
안 가시는 분들이 많으셔. 고집도 있고 아직도 세셔가지고 병원 잘 안 가셔. 특히 기미생들, 을밀생들, 정미생도 마찬가지고 양띠들이 좀 고집이 좀 세지. 응? 고집이 좀 세. 그런데다가 가정을 이렇게 우리로 꾸리고 사는 습성이 있다 보니까 희생을 많이 했다라고 표현들을 해요. 양띠들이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 어찌 보면 이거는 나만 희생을 한 거야. 결과를 보면 받은 자식이나 아내나 내 부모나 보면 나는 억울해. 나는 내 가족, 내 형제들, 내 부모한테 희생을 했는데 받은 사람들은 받은 게 없어.
이런 게 아집하고 고집 때문에 그래. 그런 성향들을 많은 게 갖고 계시더라고. 이렇게 점사를 대부분 양띠들을 보다 보면. 그런 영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조금 시야가 좁지. 이렇게 앞만 보고 가시는 분들이 많지. 고지직하고 양띠들이 그래. 답답하고 미련하다 소리를 좀 많이 듣지. 특히 여자분들은.
그럼 여기에서 2023년 하반기의 양띠 운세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